앞쪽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와, 우리 에스에프나인의 파워풀한 무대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스테이지 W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트윈 센세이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야, 우리 에스에프나인 덕분에 끝을 향해 갈수록 더욱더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INSEONG 씨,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한 지금 이 기분 어떤가요?
예. 아, 기분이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 광화문에서 또 충남 홍보전이 이렇게 한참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좀 즐겨보셨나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진짜 못해요. 라이브 방송에서 못하는데 아, 충남으로 이행시를 준비했는데
와!
와, 좋습니다.
진짜 이런 거 못하거든요.
오, 기대되는데요.
네, 충분히 저희가 기회를 드릴게요.
약간 노잼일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운을 띄워주실까요? 하나, 둘, 셋.
충남 여러분 많이 많이 둘러보고 또 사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셋, 남.
남.
남성미 넘치는 에스에프나인 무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어.
와,
아, 이거 예. 아, 잘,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완벽했어요.
너무 완벽,
아, 그런가요?
네, 충남 관계자분들도 지금 흐뭇하게 보고 계실 겁니다.
완벽한.
예, 불러주십시오.
네.
네, SF9 멤버분들은 다방면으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JAEYOON 씨, 하반기에도 다양한 모습 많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저희 에스에프나인이요. 하반기에는 또 한국을 떠나서 너무 아쉽지만 유럽 미주 투어를 갑니다, 여러분.
오,
박수! 네, 어, 또 유럽 미주에서 저희 에스에프나인을 마음껏 알리고 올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우리 세계 투어를 앞두고 있는 에스에프나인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네.
스테이지 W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곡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어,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가 많은 사랑을 받았던 Good Guy라는 곡인데요. 어, Good Guy라는 곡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어, 요즘 날씨가 굉장히 또 선선해졌는데 조금 쌀쌀하다고 좀 느껴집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Good Guy 끝까지 즐겨주시고 저희 다음 무대도 끝까지 자리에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Good Guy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